소금빵이고요. 오늘의 습은 산양유가 들어간 돼지감자랑 양파습, 샐러드는 클래식 비네그레 드레싱 샐러드 위에 파르미지아노 치즈 뿌려드렸고요. 오늘 아뮤즈부슈 검정 색깔은 안에 수제 리코타 치즈랑 무화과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 하나는 게살 sun-dried 토마토, 마스카포네 치즈 들어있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스티 품종이고요. 서양 배랑 벌꿀 향 나는 게 특징이에요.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금방 떨어진 거.
튀긴 주먹밥이고요. 밑에는 양송이 크림 소스랑 그다음 루꼴라로 마무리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음, 원래 오늘 추천 파스타가 푸타네스카라고 하는 파스타가 나오는데 거기는 생선살이 좀 세 가지 종류가 들어가서 그냥 클래식 토마토 파스타로 변경해드렸고요.
음,
면은 이제 스파게티니라고 하는 얇은 면을 사용했는데 먹물면이랑 같이 사용했고, 얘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랑 근데 모짜렐라 치즈 같이 얹어드렸습니다.
음,
바질 오일로 마무리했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섞어서
진짜 맛있겠다.
사심으로 먹는 샤베트고요. 레몬즙.
레몬 샤베트. 감사합니다.
음, 추천 스테이크는 dry aging 부채살이고요. 현재 숙성기간은 십삼 일 됐고, 밑에 nutmeg에 들어간 감자 mash랑 포트와인이랑 샴페인 소스로 마무리했습니다.
음, 네.
맛있게 드세요.
자기가 좋아할 것 같아. 진짜. 진짜 맛있다.